자, 숙소를 이번에 쿠알라룸푸르에서는 캡슐 호텔을 잡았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캡슐 호텔을 처음 가보거든요. 그래서 좀 신기한 경험일 것 같아서 저도 지금 일단은 이렇게 카메라를 꺼냈고, 찾았어. 여기죠. 스페이스 호텔. 입구는 너무 소박한데? 어씨, 뭐야, 깜짝이야, 씨. 뭐야, 약간 PC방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네. 아무튼 캡슐 호텔을 한번 찍어볼게요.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우주선이네. Hello, I made my reservation. 깜짝이야. 왜 한국말로 싸워 또. 와, 컨셉을 제대로 잡았네.
This one will be your towel, and this will be your access card.
오케이.
So your room will be room 3A, the first room on the right side, and your capsule is number 6 at the wall here, bottom one.
오케이. 오케이.
So middle here, there will be a locker. Your locker is same number as your capsule, number 6.
오케이.
So this card used to open everything. So front door here, capsule door, room door, capsule door, and also locker door.
오케이.
Toilet and bathroom just in front of your room on the left side. So there's already shower gel and shampoo installed there. For Wi-Fi password, you can take from here, the Wi-Fi.
오케이.
Yeah, we have two Wi-Fi, same password.
오케이.
Use.
오케이.
The water dispenser for hot and cold water.
Oh, nice.
For the TV, currently we only have one TV, but you need to share with other customer.
Okay.
So this is the laundry area.
Uh-huh.
If you on sandal?
Center?
Sandal.
What does center mean?
Sandal, this one, slipper, slipper.
Ah, yeah, I have one.
If you have, you can use inside. If you don't have, you can use our hotel sandal.
Yeah. Okay, that one. Okay.
So if anything not working inside the capsule, let me know. I'll send someone to check.
Okay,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Yes.
Have a nice day.
Thank you.
Welcome.
3A06. 야, 완전 우주선 사랑하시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여기구나. 3A. 오, 뭐야? 완전 우주선처럼 돼 있네. 도미토리긴 한데. 이거거든요? 이거 어디다 두냐? 여긴데? <laughs> 나 그냥 여는 거 아닐 텐데? 여기다 대면 되나? 어, 됐어. 어, 됐다. 와, 완전 캡슐 호텔이네 진짜. 아이. 어. 아, TV가 안 된다는 게 그 얘기였구나. 이게 안 된다는 얘기구나. Insert power card for power. 꽂으라고 이걸? 어디다가? 여기? 오, 씨. 됐어? 불 어떻게 켜? 불 좀 켜줘. 어, 됐다. 어, 불 켜졌네. 와, 완전 진짜 우주선이다. 이건 SOS고, 이거를 문을 여는 거고. 아, 그럼 닫을 수가 있나 내가? 뭐? 오, 신기하네. 문 열어봐. 아, 그냥 닫으면 그냥 닫히는 건가? 아, 저절로 잠기는구나. 잠금장치가 있네. 이거는, 아, 색이 이게 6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1, 2, 3, 4, 5, 6. 이거는 충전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헤드폰 어디 쓰는지 잘 모르겠고, 이거는 충전용 어댑터? 그리고 여기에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잠금 장치도 있네요. 저 여기 옷걸이도 있고 헤드폰도 제공하고 있네요. Sleep mode는 뭐야? 아, 잔다고? 다시 불 켜보자.
Sleep mode 꺼야 되나? 이거 안 되는 거야 자꾸. 이건가? 오! 와, 분위기 뭐야. 완전히 진짜 우주선이네. 아까랑 완전 분위기 다르네. 와, 이게 백라이트가 있었어요. 제가 못 봤는데 이거는 껐다 꺼면은 좀 심심하죠. 아까 킨 거는 이거였고 백라이트가 진짜 개간지다. 이건 뭐지? 아, 에어컨이 돌아가네요. 강도가 점점 세지고. 여기 보면은 여기 위에서 에어컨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시원한 바람이 불고. Mirror light 아까 있었는데 왜 안 되지 이건? 아, 이렇게 완성. 여러분, 제가 우주선 같나요? 우주선 같아요? 와, 우주선 타면 이런 느낌인가? 근데 생각보다 되게 화려하고, 화려하다고 할까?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되게, 이게 이런 디자인의 호텔에서 제가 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 왔어요. 깜짝 놀랐고, 여기 불 이거 특히 백라이트, 와, 이 백라이트 감성은 와, 이거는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오, 진짜 재밌네요. 이게 아까 한 50 정도 줬거든요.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인데 그 정도 가격 치고 약간 도미토리 형식, 그러니까 우리가 속칭 말하는 장기 여행, 유럽 여행 갈 때 배낭여행 가거나 그러잖아요. 그럴 때 주로 호스텔에서 주로 각자 도미토리처럼 기숙사처럼 침대를 배정받는데, 여기는 침대를 배정받긴 하는데 이런 캡슐이 이렇게 배정된다는 게 가장 큰 다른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너무너무 멋있고, 그리고 이 파란 이 디자인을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캡슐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운데 에어컨 좀 키자. 아무튼 되게 멋있습니다. 한 번쯤 와볼만 한 것 같아요. 다른 거 시설 같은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약간 아쉬운 거는 이거 TV가 지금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걸 못 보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제가 사실 TV를 보는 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굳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에 이 TV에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수 있게 해놨다면 완전 대박 날 것 같아요. 여기 그냥 하루 종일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제가 꿈꾸는 최고의 세상이 아닌가 싶은데 그게 그 정도면. 아, 이게 자동으로 열렸으면 더 간지였을 텐데 문으로 여니까 좀 그렇긴 하네. 아이고. 사물함을 써볼게요. 내게 6번이니까 이거죠? 와, 멋있네. 아, 그래. 케이크도 있나봐요. 담배 피는 곳인가봐. 재떨이도 있네. 아, 아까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미끄럼틀이 뭔지 모르겠어. 들어가도 되는 건가? Hello? Is it okay to go down? Oh, really? To what floor is it? Like 2 or 1? 2 floor. Okay, thank you. 내려가도 된다고 하시네. 야, 미끄럼틀 있는 호텔은 처음 본다. 오! <laughs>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와, 깜짝 놀랐네. 와, 진짜. 계단 높이 엄청 높아. 와, 깜짝 놀랐네. 와, 생각보다 많이 내려오는구나. 여기 내려오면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우주 그 자체. 아, 여기도 여기 호스텔 건가 봐요. 여기는 지금 안 하는 것 같고.
나 신발 깜짝이야. 하, 또 놀랜다니까 진짜. 나 신발 신으러 가야 돼 이제. 아, 이거 재밌네. 호텔도 약간 미끄럼틀. 그래. 호텔도 약간 미끄럼틀 많은 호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 반가워. 아무튼 호텔 여기 스페이스 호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생각보다 엘리베이터는 좀 늦게 열리네. 여기 소매치기 조심해야 된다 이런데. 조심조심. 한번 봐주고 뒤돌아보면, 야, 멋있다. 오, 괜찮네 여기.